화를 내고 나서 후회해 본 적 있으신가요? 순간 욱해서 말하고 나중에 괜히 그랬다 하고 찜찜했던 적 한두 번이 아니죠. 하지만 똑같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바꾸면 손해보지 않습니다. 첫 번째, 즉각 반응 대신 멈춤 버튼 누르기. 화가 나면 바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오 초만 멈춰보세요. 숨을 깊게 들이쉬고 이 말을 해도 괜찮을까? 생각하는 순간 감정이 가라앉습니다. 화날 때 이 말이 일 년 후에도 중요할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두 번째, 이득과 손해 계산하기. 화를 낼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걸 잃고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감정적으로 폭발하면 신뢰 관계, 내 평정심까지 무너집니다. 화내기 전에 이걸로 얻을 게 있을까? 잃을 게 더 많을까? 계산해보세요. 세 번째, 논리적 표현으로 바꾸기. 차분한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말하지 않고 사실과 원하는 걸 논리적으로 표현합니다. 짜증나. 대신 이 부분이 힘들어요. 이렇게 바꾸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감정보다 해결 방법을 먼저 말해보세요. 여러분은 화를 다스리기 위해 어떤 방법을 쓰시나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